안녕하세요. 리플 XRP 초격차입니다. 1월 15일 유동성 분석입니다. 1월 누계 유동성 분석 1231 114. 1월 초부터 현재까지 시장에 약 150조 5천억 원 규모의 현금이 공급되었습니다. TGA 잔고, 재무부 일반계정 8,728억 달러, 7,807억 달러, 920억 달러 감소. 정부 통장에 있던 돈이 시장으로 풀려나왔습니다. 유동성 공급 효과 약 135조 3천억 원. 역레포 잔고 RRP 56억 달러, 32억 달러, 24억 달러 감소. 연준에 예치되어 있던 자금이 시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유동성 공급 효과 약 3조 5천억 원. 연준 SOMA 단기채 변화 2,335억 달러, 2,417억 달러, 81억 달러 증가. 연준의 자산 매입 등으로 해석되며 유동성이 공급되었습니다. 유동성 공급 효과 약 11조 9천억 원. 종합 결과 3가지 요인 모두 공급으로 작용하여 총 150조 원이 넘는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었습니다. 2. 1일 유동성 분석 112, 113 잔고 기준. 직전 24일 분석표 기준으로는 약 9천억 원의 소폭 공급 우위였습니다. TGA and RRP 여전히 잔고가 줄어들며 시장에 돈을 풀었습니다. 약 24조 원 공급. 연준 SOMA 단기채 이 항목에서는 약 160억 달러 가량의 변동으로 인해 약 23조 4천억 원의 유동성 축소 흡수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종합 결과 TGA에서 풀린 돈이 SOMA 축소분을 메우고 남아서 결과적으로 9,708억 원 약 1조 원 순공급되었습니다. 3. 암호화폐 시장 동향 유동성 영향. 초격차는 유동성 공급이 암호화폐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비트코인 1억 2,809만원, 1억 4,182만원 상승 중. XRP 리플 2,693원 3,084원 상승 중. 4. 향후 주요 일정 및 체크포인트. TGA 목표 2026년 1분기 13월 목표값은 8,500억 달러입니다. 현재 7,807억 달러보다 잔고를 채워야 하므로 향후 유동성 흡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 날짜 2026년 2월 1월 재무부의 자금 조달 예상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발표에 따라 1분기 및 2분기 유동성 흐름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약. 1월 초부터 TGA 정부 지갑가 열리면서 150조 원이라는 막대한 돈이 시장에 풀렸고 이로 인해 비트코인 등 자산시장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만 1일 기준으로는 유동성 공급 강도가 다소 조절되고 있으므로 2월 초 재무부 발표를 주시해야 합니다. 네이버 프리미엄에서 리플 분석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